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로버트 그린의 저서 별표 별표 마스터리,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서 탁월함을 이루고 이상적인 삶을 실현하기 위한 가이드 별표 별표에 담긴 핵심적인 관점과 흥미로운 내용을 나누고자 합니다. 이 책은 우리가 사랑하는 분야에서 숙련도를 달성하고 이상적인 삶을 실현하도록 안내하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먼저, 이 책은 매우 깊이 있는 개념을 제시합니다. 숙련도는 타고난 재능이 아니라 노력으로 얻을 수 있는 힘이라는 것입니다. 책에서는 우리가 가끔 직관적인 힘을 경험할 때가 있다고 설명합니다. 마치 미래를 예측하거나 문제의 답을 즉각적으로 찾아내는 것처럼 말입니다. 우리가 숙련도를 달성했을 때 이러한 직관력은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힘으로 변하며 이는 장기간의 경험 축적의 결과입니다. 이 세상에서 창의성과 새로운 진실을 발견하는 능력은 매우 중요한 가치로 여겨지며 숙련도는 우리에게 큰 실질적인 이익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책에서는 숙련도를 달성하는 과정을 하나의 여정으로 비유하며 학습 단계의 중요성을 자세히 설명하고 있습니다. 학습 단계는 우리가 초보자에서 전문가로 성장하는 데 있어 중요한 시기이며 세 가지 필수 단계를 포함합니다. 깊은 관찰, 수동적 모드. 새로운 분야나 환경에 들어갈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인류학자가 낯선 문화를 연구하듯이 주변 현실을 깊이 관찰하고 흡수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분야의 규칙, 절차, 암묵적인 규범, 권력 관계를 배워야 합니다. 초기에는 자신을 너무 드러내기보다는 성공한 사람들과 실패한 사람들의 경험을 관찰하는 데 집중해야 합니다. 기술 습득, 연습 모드. 이것은 학습 단계에서 가장 중요한 단계입니다. 끊임없는 연습을 통해 필요한 기술을 습득합니다. 학습 초기에는 지루하고 단조로울 수 있지만 인내하며 한 가지 기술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는 미래의 다른 기술을 발전시키는 기초가 될 것입니다. 책에서는 모방과 반복이 효과적인 학습 방법이라고 강조합니다. 실험, 능동적 모드. 기본 기술을 습득한 후에는 실험을 시작해야 합니다.
배운 지식과 기술을 실제로 적용하고 과정에서 끊임없이 조정하고 혁신해야 합니다. 이 단계는 수동적인 학습에서 능동적인 창조로 전환하는 데 중요한 시기입니다. 열심히 배우고 연습하는 것 외에도 사회적 지능은 숙련도를 추구하는 과정에서 매우 중요합니다. 책에서는 사회적 지능이 두 가지 측면으로 구성된다고 설명합니다. 별표 별표 개인의 이해, 타인을 읽는 능력, 별표 별표와 별표 별표 보편적 이해, 인간 행동의 일반적인 패턴 이해, 별표 별표입니다. 타인을 읽는 능력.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말과 행동을 관찰하고 그들의 동기, 필요, 약점을 이해하며 그들이 무의식적으로 드러내는 세부 사항을 주의 깊게 살펴야 합니다. 또한 첫인상에 기반하여 너무 쉽게 판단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동시에 인간 본성의 어두운 면, 예를 들어 자기애, 변덕스러움, 소극적 반항 등을 인식하고 스스로를 보호하는 방법을 배워야 합니다. 집단 역학 이해. 우리는 직장 내 권력 관계와 잠재적인 정치적 갈등을 이해해야 합니다. 학습 단계에서는 자신의 차별성을 너무 드러내지 않고 환경에서 인정받는 기준에 적응하며 작업 성과를 통해 자신의 가치를 보여주고 다른 사람들과 능숙하게 상호작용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신이 관심 있는 분야에서 탁월함을 이루기 위해서는 창의적인 사고를 기르는 것도 필요합니다. 책에서는 몇 가지 영감을 주는 전략을 제시합니다. 소극적 감수성. 자신을 잠시 내려놓고 편견 없이 사물을 관찰하며 신비로움과 불확실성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모차르트처럼 마음을 열고 다양한 아이디어와 스타일을 받아들일 수 있어야 합니다. 사고의 흐름. 이는 관찰과 추측 사이를 끊임없이 순환하는 사고 과정으로 사물의 본질을 더 깊이 이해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우리의 생각을 끊임없이 검증하고 수정함으로써 더 깊은 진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사고 패턴 깨기. 우리가 빠질 수 있는 사고 패턴을 인식하고 의식적으로 시각을 전환하여 문제를 바라보아야 합니다. 사물의 구조와 연결성에 집중하며 표면적인 현상에만 머물지 않아야 합니다.
세부 사항에 집중하기. 성급하게 일반화하지 말고 호기심을 유지해야 합니다. 일정한 성과를 이룬 이후에도 어린아이처럼 세상에 대한 호기심과 경외심을 유지하며 끊임없이 질문하고 새로운 분야를 탐구해야 합니다. 자만심으로 인해 창의력이 억눌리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책은 또한 현실과 깊이 연결되는 것의 중요성을 강조합니다. 캐롤라인 제도의 항해자들이 환경과의 깊은 연결을 통해 정교한 항해 기술을 얻는 것처럼 우리도 자신이 속한 환경에 몰입하여 다양한 신호를 민감하게 관찰하고 해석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기술이 가져오는 방해 요소를 제거하고 우리의 관찰력과 분석력을 활용하여 환경의 작동 방식을 진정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또한 적합한 멘토를 찾는 것은 숙련도를 달성하는 데 중요한 단계입니다. 멘토는 우리에게 귀중한 지식, 경험, 지침을 제공하여 성장을 가속화할 수 있습니다. 멘토를 선택할 때는 자신의 타고난 성향과 인생의 사명을 고려해야 하며 우리와 같은 방향성을 공유하며 우리의 독특한 강점을 발휘할 수 있도록 이끌어줄 수 있는 사람을 찾아야 합니다. 멘토와 긍정적인 상호작용 관계를 구축하고 그들의 경험과 사고방식을 겸손하게 배워야 합니다. 끝으로 이 책은 숙련도로 가는 길이 종종 도전과 역경으로 가득 차 있음을 상기시킵니다. 우리는 좌절에서 교훈을 얻고 끊임없이 노력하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자폐증의 장애를 극복하고 동물과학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이룬 템플 그랜딘처럼 우리 각자는 선택한 분야에서 숙련도를 달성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열쇠는 자신의 열정을 발견하고 끈기 있게 시간과 에너지를 쏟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별표 별표 마스터리 별표 별표는 심층적인 학습, 지속적인 연습, 민감한 사회적 관찰, 창의적인 사고, 그리고 현실과의 깊은 연결을 통해 우리가 사랑하는 분야에서 숙련도를 달성하고 우리의 인생 목표를 실현할 수 있도록 안내하는 상세한 가이드를 제공합니다. 모두 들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